오늘은 혼자 쓰시는 방 정리해드린 영상을 준비하였어요. 예전에 저 혼자 자취하던 때를 떠올려보면 혼자 사용하는 방 정리하는 것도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본인 이외에 어지르는 사람이 없으니 유지하기 쉬운 장점이 있는 반면 오히려 정리정돈에 대한 동기부여가 생기기 어려워서 조그만 방심에도 물건들이 그대로 쌓이게 되더라고요. 뒤죽박죽 섞여진 행거와 선반, 서랍장부터 정리하고 화장대 주변을 간단히 정리해드렸어요. 꽤 넓은 서랍인데도 한눈에 알아보기 힘들었고 무엇보다 물건의 분류가 명확하게 되어 있지 않았어요. 사용할 때 기분 좋은 옷장을 만들어 볼게요. 옷장 정리할 때는 되도록 전부 꺼냈다가 다시 넣는 방법이 좋아요. 걸린 채로 정리하는 것보다 시간도 절약되고 옷도 가지런히 다시 정돈되거든요. 옷장이 좁고 낮은 편이라서 바지는 3등분하여서 옷걸이에 걸어줬어요. 어떻게 걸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한번 걸치고 휙 둘러서 반대쪽 걸치면 3등분 완성. wrinkle free long 원피스도 비슷한 원리로 아랫단 걸치고 한번 감아서 양쪽 어깨를 걸어줬어요. 세탁소 옷걸이 말고 논슬립 옷걸이로 하시면 안 흘러내리고 좋답니다. 위칸에는 반팔부터 두꺼워지는 순서로 아이템별로 걸었어요. 아래에 조금 삐져나온 부분은 살짝 안쪽으로 넣어서 단정히 보이도록 하였어요. 사소한 차이로도 깔끔해 보이는 정도가 달라져요. 옷장 길이와 꼭 맞는 롱 트레이를 4개 사용했어요. 아래 칸에는 가방을 넣었고요. 흐물거려서 넘어지던 것이 착 서있고 두 종류로 분류하여 수납함으로써 사용하기도 편리해졌어요. 윗칸에는 목도리와 장바구니, 양산 등 소품을 분류하여 수납하였어요. 바지를 3등분하여 걸었더니 아래에 이불, 베개 공간이 남아서 겨울 이불을 보관하였어요. 서랍칸에는 속옷, 양말 사이즈와 폭이 비슷한 바구니를 이용하여 수납하였어요. 긴 양말은 반 접어서 그냥 넣고 짧은 양말은 한 짝 둘둘 말아서 다른 한 짝에 쏙 넣어서 보관하면 편해요. 레깅스, 내복, 이너웨어 티를 구분하여 넣고 오른쪽 남는 공간에 복대를 넣었어요. 처음 옷을 개는 방법을 정할 때는 서랍 여닫는데 불편함이 없는지 꼭 체크해보는 게 좋아요. 개인 수건을 함께 보관하셔야 해서 앞쪽에 공간을 마련했어요. 간단한 정리로 쾌적한 옷장이 되었습니다.
화장대는 잘 정리하여서 사용하고 계셨는데 하나둘 올려놓으셨던 책 위에 재활용할 수 있어서 모아놓으셨던 상자와 컵홀더가 있었어요. 재활용하는 것은 좋지만 사용할 일이 없을 것 같아서 배출하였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는 서류꽂이를 이용하였어요. 짠! 프린트 위에 올려놓으셨던 프린트물과 수첩을 여기에 넣어드렸어요. 펜들은 옆에 끼워드렸어요. 화장대도 완료! 지금 당장 정리 시작해라.